거 서른 넘었는데 애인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그러게 누가 없냐? 누가 없냐? <laughs> 누가 없냐? 양심 좀. 누가 없냐? 어, 찐따 새끼들 진짜. 서른 넘었는데 여자친구도 없어. 찐따 새끼들 진짜. 이 병신 새끼들. <laughs> 어, 난 딜 안 맞았어. 난 딜 안 맞았는데? 나 딜 안 맞았어. Are you from Japan? Yeah, I'm from Japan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강토의 남자님 어서 오세요. 차차 차차. 시집 보내줘. 시집 보내달라고. 시집 보내줘. 장난해? 진짜. 빡게임 안 하고 있어. 나 웃으면서 하고 있어. 숨 쉬고 있어요. 아, 이거 트수들이 문제야. 트수들이 싸우니까 내가 못 가는 거잖아. 이 변태들아. 집신벌레 이 트수들아. 집신벌레 이 트수들 집신벌레. <laughs> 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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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잔데 제가 고추가 달리진 않지 않았습니까? 예? 고추, 고추, 꼬꼬추, 고추, 고추. <laughs> 아, 씨. 아니, 화면이 바뀌는 게 거... 화면이 바뀌는 게 족같은 게임이었습니다, 여러분. 거기까지입니다. 그 이상 그 이하의 게임이 아니었어요.